혹시 안전관리사 준비하시나요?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으로 안전관리자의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하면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이번 영상으로는 고졸, 비전공자, 무경력자 분들도 초고속으로 응시자격 갖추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안전관리자는 이렇게 다양한 직무가 있는데요. 직무에 따라 필요한 자격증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 건설안전기사 자격증은 건설 쪽으로만 지원하실 수 있고, 산업안전기사의 경우 산업 전체 분야에서 활용하실 수 있죠. 그래서 산업안전기사나 산업기사 자격증을 많이 취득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럼 어떻게 취득할 수 있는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산업기사와 기사응시 자격 조건들을 확인해주세요. 이 중 하나라도 충족이 되신다면 산업기사나 기사응시가 가능합니다. 만약 내가 졸업한 전공이 관련 전공인가? 내 경력이 관련 경력으로 인정이 될까? 하시는 분들은 큐넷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하시고 마이페이지에서 응시 자격 클릭, 응시 자격 자가 진단을 누르세요. 그리고 산업안전산업기사, 산업안전기사를 검색하신 후 나의 학력이나 경력을 입력하시면 응시가 가능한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경력 같은 경우는 1644 8000번으로 전화하셔서 확인하시는 게 더 정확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관련 경력이나 학력이 없으신 분들은 현실적으로 응시 자격을 갖추겠다고 대학교를 다시 다니기도 자격증이 없는데 경력을 먼저 쌓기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응시 자격을 갖추는 방법으로 학점은행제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왜 학점은행제를 선택하는지, 대체 어떤 점이 유리한지, 활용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학점은행제는 비교적 비용이 저렴한 과정입니다. 대학교 학비의 6분의 1 정도이기 때문이죠. 근데 가장 큰 장점은 사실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응시 자격을 가장 빠르게 갖출 수 있다는 거죠. 산업기사는 최소 4개월, 2년 반, 3년이 걸리는 기사 자격증은 최소 1년 반, 1년만 해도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거든요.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을 갖추시려면 산업기사는 총 41학점, 기사는 총 106학점을 취득하셔야 하죠. 학점을 취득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온라인, 오프라인 수업이지만 온오프라인 수업의 경우 한 학기에 이수할 수 있는 과목 수가 제한이 되어 있어요. 한 학기 최대 8과목, 1년에 최대 14과목으로 제한이 되어 있어서 최대한 빠르게 응시 자격을 갖추시려는 분들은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이나 독학사 시험을 추가로 준비하시는 편이죠. 이전에 대학에서 이수한 학점이 있으신 분들은 끌어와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각자 상황에 따라 응시 자격을 갖추시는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최종 학력별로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산업기사 응시 자격 갖추시는 방법 먼저 설명드릴게요. 최종 학력이 고졸이신 분들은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으로만 41학점을 채우실 경우 2학기 과정으로 1년 동안 14과목을 이수하시면 응시 자격이 갖춰집니다. 자격증을 추가로 취득하신다거나 독학사 시험을 병행하신다면 한 학기 4개월 만에도 응시 자격을 갖추실 수 있어요. 2, 3년제 졸업자이시거나 41학점 이상을 취득하시고 자퇴했다 하시는 분들은 관련 전공으로 이수하신 과목들이 아니더라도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홈페이지에서 학습자 등록과 학점인정 신청 등의 행정처리만으로 응시 자격을 바로 갖추실 수 있기 때문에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홈페이지에 직접 문의해주시면 됩니다. 4년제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아쉽게도 대학교의 학점을 끌어오실 수 없어서 관련 전공이 아니시라면 응시 자격을 새로 갖춰주셔야 합니다. 학점은행제는 타전공이라는 과정이 있어서 내가 원하는 전공의 전공 과목을 12과목만 이수하시면 해당 전공의 2년제 졸업 학위를 하나 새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관련 전공 전문대 졸업자로 응시 자격이 갖춰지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자격증이나 독학사 시험을 병행하시면서 한 학기 만에 응시 자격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기사 응시 자격을 알아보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자이신 분들은 106학점을 전부 새로 이수를 해주셔야 합니다. 온 오프라인 수업으로는 한 학기 최대 24학점, 1년에 42학점만 이수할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만 하실 경우에는 5학기 과정, 자격증이나 독학사 과정을 병행하여 기간을 단축하실 경우 대략 3학기 정도로 진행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2, 3년제 졸업을 하셨거나 중퇴하신 분들의 경우 이수하셨던 학점들에 이어서 106학점까지 채워주시면 됩니다. 2년제를 졸업하신 분들은 최대 80학점, 3년제를 졸업하신 분들은 최대 120학점을 가지고 오실 수 있고 중퇴하신 분들은 전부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전공이 다른데 가져와도 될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학점은행제 목표 학위를 선택하실 때 관련 전공으로만 전공 등록을 하시고 그 전공 안의 학점들은 전혀 관련이 없는 수업들로만 106학점을 채우셔도 무관합니다. 대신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을 갖추실 경우 이전 대학교 학점이 106학점 이상이 있다 라고 해서 응시 자격이 바로 갖춰지시는 게 아니라 자격증이나 독학사 혹은 수업으로 취득한 18학점이 포함되어 있는 106학점이어야 합니다. 4년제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의 경우 이전 대학교 학점을 활용하실 수 없어요. 그래서 타전공 과정으로 전공 과목 16과목을 이수하셔서 해당 전공의 4년제 학사학위를 하나 더 취득해 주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자격증이나 독학사 과정을 병행하실 경우 한 학기만 해도 학사학위 취득이 가능하시죠. 근데 학기를 줄여서 응시 자격을 빨리 갖추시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과정에 따라 장점과 단점이 무엇인지, 주의해야 하는 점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온라인 수업으로만 학점을 채우면 한 학기 24학점, 1년에 42학점으로 이수할 수 있는 학점이 제한되어 있어서 과정이 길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자격증을 취득하시거나 독학사 시험을 병행하여 학점을 추가로 취득하시면 학기가 줄어 응시 자격을 더욱 빠르게 갖추실 수 있는데요. 근데 빠르게 마무리하는 과정이 모두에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 이유를 알아볼게요. 과정을 빠르게 마무리하고 싶다고 해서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최대한 많이 넣어서 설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방법은 산업기사 기사 자격증 공부를 이미 마치셨거나 관련 지식이 어느 정도 있으셔서 공부를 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으실 분들이라면 단기간으로 응시 자격을 갖추시는 게 좋겠죠. 하지만 응시 자격을 갖추면서 산업안전산업기사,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공부를 병행하셔야 하는 상황이라면 학기 단축을 위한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너무 무리해서 포함시키면 안 됩니다. 자격증과 독학사를 준비하느라 오히려 시간을 뺏길 수가 있거든요. 학점은행제의 장점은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다 보니까 강의 수강이 자유로워서 자격증 공부를 할 시간 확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단기간에 응시 자격을 갖추는 게 아니라 나의 상황이 어떤지 잘 판단을 하시면서 어떤 과정으로 진행하는 게 효율적일지 신중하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과정 설계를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잡히신다거나 어떤 과목이 쉬운지, 효율적인 자격증은 어떤 건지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 상담 링크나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상담 링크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지금까지 가시TV 권규리 담당자였습니다. 안녕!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